이십사 번 하노이의 탑은 세 개의 기둥 중 어느 한 곳에 크기 순서대로 놓인 원판들을 다음 규칙에 따라 보기와 같이 그 모양 그대로 다른 기둥으로 모두 옮기는 게임입니다. 자, 우리는 뭐다? 제일 밑에는 큰 거, 그 다음에 위에는 조금 작은 거, 이런 순서대로 쌓을 건데 이거를 A에서 C로 옮기나 A에서 B로 옮기나 이렇게 옮기란 얘기겠죠? 근데 우리는 A에 원판 네 개가 있을 때 옮기는 횟수가 몇 번이냐 이 말이겠지. 자, 그러면 봅시다. 원판이 한 개 있을 때는 A에서 우리가 그냥 B로 한 번 움직여도 되고 C로 움직여도 되겠죠? 그래서 우리는 한 번이라고 볼 거래. 이런 거를 B 또는 C로 가는 거를 우리 한 번이라고 볼 겁니다. 자, 이 번. 우리가 두 개 있을 때는 A에 있는 작은 거 하나를 B로 옮겼어. 그러면 일단 여기 한 번 움직인 거죠. 그리고 어, A에 있는 이 큰 거를 C로 움직였어. 그럼 여기 또 한 번 움직였네? 그리고 B에 있는 거를 C로 움직였으니까 또 한 번. 총 세 번이 되는 거야. 자, 그러면 <clears throat> A에 A에 원판이 하나 있을 때 우리가 움, 움직인 횟수는 한 번이었죠. 그리고 A에 두 개 있을 때는 어떻게 된다? 세 번이었던 거야. 자, 그러면 우리가 지금 A에 세 개가 있을 때 한번 봅시다. 세 개가 있으면은 지금 일단 우리가 여기 바닥에 하나 더 있어. 그 위에 있는 이 두 개를 C로 옮기는 데는 몇 번을 사용했다? 세 번 사용한 거 아까 그대로겠죠. 왜냐면은 A가 가지고 있는 큰 거 빼고 위에 자기가 자기보다 작은 거 두 개를 C로 옮기는 방법은 세 번인 거야. 자, 그럼 처음에 이제 어떻게 된다? A에 있는 지금 이 세 개에서 설명을 할 건데, 자, 일단은 두 개를 먼저 어디로 옮기는 거? 이 두 개를 C로 옮기는 거. C로 옮기는 거는 지금 세 번인 거죠. 그리고 남은 한 개가 있겠지. 이 남은 한 개를 어디로 옮기고 가장 큰 거를 B로 옮기는 거야. 이때 우리는 또 한 번이 되는 거겠죠. 그리고 지금 그러면 여기가 지금 가장 큰 거겠지. 가장 큰 한 개. 그리고 여기 있는 이 C에 있는 것들, 작은 거 두 개를 어디로 옮긴다? B로 옮길 거야. 자, 그러면은 지금 이제 다시 어떻게 된다? C에서 B로 옮기는 게 우리는 몇 번? 세 번이 된다. 자, 따라서 그러면은 총 어떻게 된다? 우리는 일곱 번을 이동했다. 이렇게 보면 되겠죠? 세 개일 때는 일곱 번 이동했다. 자, 그러면은 이제 네 개일 때 봅시다. 네 개일 때 다시. 자, 네 개일 때 볼 건데. 자, 네 개일 때도 마찬가지로 제일 큰 거 위에는 작은 거 세 개가 있을 거, 있을 거야. 여기 세 개. 이 세 개가 있을 건데, 이 세 개를 어디로 옮긴다? 지금 B나 C로 움직일 거야. 그러면 이걸 C로 먼저 움직이는 해봅시다. 이 세 개짜리를 어디로? C로 움직일 때는 일곱 번이 필요하겠죠. 그리고 가장 큰 몇 개?
한 개, A에 있는 가장 큰 한 개를 B로 옮길 거야. 이때 그럼 또 우리는 한 번이 필요하겠지. 자, 그러면은 이제 어디 있는 거? C에 있는 이 세 개를 어디로? 다시 B로 움직이는 데는 또 몇 번이 걸린다? 일곱 번이 걸리는 거야. 세 개짜리를 다 옮기기 위해서는 일곱 번이 걸리는 거, 걸리는 거라고 했었죠. 따라서 우리는 이렇게 되면은 결국 어떻게 된다? B의 가장 큰 것부터 작은 것 순서대로 이렇게 올라가겠죠. 따라서 이거 횟수 다 더해주면 되니까 네 개일 때는 열다섯 번이 된다. 이런 식으로 구해주면 되겠죠. 그래서 여기서 규칙을 우리가 알 수 있을 거예요. 어떻게? 자, 이렇게 세 개 있을 때는 처음에 제일 큰 것 빼고 나머지 옮기는 데는 여기 있는 마지막 횟수만큼 움직일 거야. 이게. 그러면 봐봐. 다섯 개 움직일 때 어떻게 된다? 십오 더하기 일 더하기 십오 이런 식으로 삼십일 이렇게도 찾을 수 있겠죠. 하지만 우리는 네 원판 네 개를 움직인다고 했으니까 최소 횟수는 열다섯 번이다.